네, 흥미롭고 유익한 정보를 나눠보는 시간으로 보석 이야기 꾸며드리고 있습니다. 오늘 뉴욕 김스보석의 김남표 사장 자리에 모셨는데요. 오늘도 재미있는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세요.
우리가 야구를 이야기할 때 우리 인생을 비유를 합니다. 사실은 우리가 보석을 이야기할 때는 우리하고 멀게 느껴지지만 사실은 우리 인생과 같이 동반할 수 있는 동반자 역할을 하는 게 또 보석이에요. 왜냐하면 보석이라는 게 한번 선물을 주고받고 해서 신물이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? 믿음의 선물인데 이걸 뭐 하루아침에 없애버리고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우리와 동반자 역할을 하게 되는데, 그래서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지만 새로운 모델링도 필요하고, 우리 이제 인체도 연세가 좀 들어가면 얼굴도 좀 약간 좀 리모델링도 할 필요성도 있고 우리 건강을 위해서도 그렇고 그러듯이 보석도 마찬가지일 텐데, 지난 시간에 다이아몬드 리모델링을 좀 하다가 시간이 다 됐는데요. 뭐 보석하면 다이아몬드 말고 진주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다른 건 어떤 식으로 리모델링을 하시나요?
예, 이제 지난 시간에 다이아몬드도 얘기했지만은 사실은 예, 다이아몬드는 그래도 보석 중에서 제일 강한 거예요.
네, 네, 예,
예, 그래서 그거는 진짜 마모가 덜 되고 그래서 이제 그 빛을 발하는데 사실 그 외 보석은 조금 약해요.
네, 예, 네, 예, 예.
예, 그래서 지금 특히 그 많은 분들이 이제 수리하러 오던가 또 이제 궁금해서 상의하는 분 중에 보석 중에 하나가 진주예요.
그렇군요. 예. 네, 네. 아, 진주. 예, 예.
네, 이 진주는 다른 보석과 달리 이런 다른 보석들은 다 광물질이에요. 그러니까 다이아몬드니 루비니 에메랄드니 사파이어니 오팔 등은 다 이 돌에 자연에서 나서 그거를 그 전문가가 세공을 해서 연마를 해가지고 아름다운 빛을 내는데, 진주만 유일하게 그 바다에서 그 특히 조개 속에서 나오는 동물성 보석이에요.
네. 네. 네, 예, 예. 네. 그렇죠. 예. 네, 네. 네. 그렇군요. 예.
예, 그러니까 진짜 그 어느 분은 신이 내린 선물이라고 할 정도로 이 진주를 굉장히 그 최고로 치는데, 제가 얼마 전에 그 성경에 나온 거 보고도 깜짝 놀랐어요.
네, 예. 예.
그 천국의 비유, 뭐 예수님의 비유를 진주로 하더라고요.
아, 예.
그만큼 그 지금은 양식 기술이 발전했지만 예전엔 진주가 진짜 조개에서 하나 나오려면은 횡재를 했었어요.
그렇죠.
예, 그래서 그 진주 하나 만들기 위해서 자기 전 재산을 팔아서 진주를 구입한다는 게 성경에도 나올 정도로 아주 이 진주가 그 굉장히 그 고급 보석인데요.
예, 예. 아, 예, 예. 네. 음,
관리를 잘 못해요. <laughs> 사실은 제일.
아무래도 좀 약하다는 이야기군요. 예, 네.
예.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 그 상담을 하고 진주에 대해서 오시는 보면 진주를 분실을 해요.
네.
그거는 관리를 잘못해서, 또 어떤 경우는 진주를 다 흠집을 냈어요. 또 어떤 경우는 진주가 색깔이 변해 있어요.
네, 예. 네, 예.
예, 등등. 그것은 예, 다른 보석은 연마가 되지만 이 진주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연마가 거의 어려운 상태인데, 오늘은 그 진주를 진짜 잘 관리하는 법, 제가 한번 잠깐 말씀을 드리는데요.
그렇군요. 예. 네. 네. 네.
진주는 말씀드린 대로 그 바다에서 나는 이제 조개에서 몇 년을 자라서 나오는 진짜 기적 같은 보석인데, 이제 최근에 와서 그 양식하는 기술이 발전해서 그 일본의 그 유명한 그 미키모토 진주가 유행된 것이, 예, 그렇게 지금 전래가 됐는데요.
네. 네네. 네네. 예. 아, 예.
양식 진주라 할지라도 이 그 천연 진주와 거의 생성 과정은 똑같아요.
네. 네네.
그래서 이 사람이 인위적으로 살아있는 조개를 입을 벌려서 그 안에다가 이물질을 넣어서 이 진주를 바닷속에서 양식을 하는데 70, 80%가 다 죽어요.
네. 그렇군요. 네. 아, 예.
완성이 안 됩니다. 그 정도로 어려운 진주라서, 대신 한 번 진주 속에서 나오는 그 조개에서 나오는 진주는 우리 진짜 여러분들 얼마나 사랑해요.
네. 네. 네.
색깔이 하얀서 핑크색이 나는, 또 요즘은 그 타이티 섬에서 블랙 진주가 나요.
네. 그 색깔 종류도 여러 가지군요.
그러면 그래서 뭐 사람도 백인이 있고 흑인이 있듯이 <laughs> 이 보석도 흑진주나 이런 샴페인 진주는 더 비쌉니다.
예. 네네. 흑인, 예, 예. 아, 그렇군요.
예. 우리가 생각할 때 이거를 뭐 염색을 하든지, 예, 그런 것도 합성은 있지만은, 예, 이런 culture pearl들은 거의 염색 안 하는 게 많아요.
네. 네. 그 오리지널은 갈수록 더 이제 좋아지는 거고, 언제 그 진주의 그 보석 이야기도 좀 이야기를 길게 나눠도 재밌는 내용들이 나올 것 같아요. 지금 색깔도 여러 가지가 있고요.
예.
그러면은 진주 이 자체는 그 어떤 리모델링 자체는 어디까지가 가능한 건가요?
그래서 이제, 예, 제가 이제 그 예를 들어서 이제 진주 관리법을, 진주가 색깔이 처음에 살 때 하였었는데 몇 년 지나니까 누래졌어요.
네. 네. 네네. 네.
그런 분이 있으신데, 그거는 진주는 말씀드린 대로 그 조개 속에서 자란 거기 때문에 이런 산이나 케미칼이나 그런 화장품에 약해요.
네. 네. 아, 네.
예. 그래서 주로 이제 목걸이를 사용할 경우에는
네.
사용한 후에는 그 특히 진주는 그 살에 닿아요. 이렇게.
그렇겠죠. 예, 네.
예, 우리 여성 그 목에 necklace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하는데 사용 후에는 반드시 이런 그 면이나 이런 거즈에다가 약간 미지근한 물이나
뭐, 예, 예, 예. 네. 네.
조금의 비누도 풀어도 괜찮아요.
네.
또 맹물도 괜찮아요.
네.
한 두세 번씩만 이렇게 닦아줘도 거기에 묻은 그 화장품이나 케미칼이 다 없어져요.
아, 예. 네.
예, 그러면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 또 어느 분이 아이고 근데 왜 목걸이는 이렇게 변하고 반지는 괜찮다, 귀걸이는 괜찮다 그러는데 그것은 귀걸이는 반지는 금으로 싸져 있어서 살에 들다요.
네, 예. 네. 아, 예, 예. 그렇군요. 네.
예, 그래서 조금만 그 사용 후에 한 번씩만 거즈로 닦아주면은 거의 예전 칼라가 그대로 나옵니다.
네. 목걸이를 진주로 사용할 경우에는 아예 착용하고만 계속 있으면 안 되겠군요. 좀 사용 후에는 좀 벗어놓고 그래야 되겠군요.
그러니까 뭐 착용하고 금방 변하는 게 아니고, 예, 이게 보통 5년, 6년을 그 조개 속에 자란 거기 때문에 내구력도 있고 아주 색깔도 안 변하는데 이게 이제 안 닦아놓고 관리를 안 하면은 색깔이 변색을 하는 거지.
네. 네. 네, 예. 네. 네, 네. 그렇죠. 네.
이렇게 사용 후에, 그러니까 everyday 사용해도 주무실 때는 이제 풀 거니까 그때 한번 닦아주고 또 그 다음날 사용하고 하면, 예.
네. 한번, 예, 예. 네. 그렇죠. 좀 그렇게 보관을 하게 되고, 그러면 이제 내가 진주를 갖고 있는데 이게 조금 우리 전문가에게 이거 어느 정도 리모델링 할 수 있는지 좀 보여주고 싶다면 가능성은 있나요?
네.
상황에 따라서 리모델링이 전혀 가능성이 없는 건가요?
아니에요.
네.
그래서 이제 그 상태에 따라서 예전같이 복원은 안 되지만은 저희 그 우리 기술자들이나 전문가들이 있으니까 상의하시면은 저희들이 거의 한 60, 70%, 70, 80%는 다시 재생을 시킬 수가 있고요.
네. 네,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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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.
또 한 가지 그 진주가 분실하는 경우는 어떤 분은 그 진주를 그 깨끗하게 하기 위해서 이 세척제에 집어넣는 분도 있어요. <laughs>
아, 그럼 안 되는군요.
예, 사실은 이 진주 목걸이하고는 수영장도 좀 조심하셔야 돼요.
네. 아, 그렇군요.
왜냐하면 그 특히 그 실내 수영장은 물을 소독하기 위해서 무슨 뭘 놓잖아요.
예. 소독을 위해서요. 예, 예. 넣죠. 네, 네.
거기에도 진주가 변할 수가 있어요.
그렇군요.
예.
예.
또 한 가지는 이 진주는 목걸이 같은 건 특히 이 금으로 끼나 무슨 변치 않는 게 아니라 실로 끼는 거예요.
네네.
그래서 이 진주 목걸이 유연성이 있는 거라서 최소한도 2년 내지 3년에서는 한 번씩 진주를 이렇게 리스트링 한다든가, 예, 많은 분들이 끊어져 오는 경우가 있어요.
아, 네. 예. 그렇군요. 네, 예, 예.
특히 그 한국에서 오는 진주가 많이 끊어지는데 한국은 매듭을 안 해요.
네.
예, 그러니까 기술적인 문제도 있기도 하고 또 그 진주를 살린다고 그냥 쭉 다 껴요.
네. 예.
그러다 보니까 이제 처음엔 괜찮은데 오래 사용할수록 그게 늘어나면서 실이 삭아서 끊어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
그렇게 되는군요. 여러분께서 그러니까 보관 관리가 바로 또 리모델링의 척도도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드네요. 지금 말씀을 들어보니까.
그렇죠. 예.
그래서 스스로 리모델링도 할 수 있고 더 이상 색깔 때문에 할 수 없는 경우만 전문가하고 좀 상의해서 약간 보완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오늘 보석 이야기했는데 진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습니다. 도움 말씀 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예.
감사합니다.